시장에서 남들보다 진짜 앞서 나가는 법 혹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이 될 수 있는 좀 독특한 투자 철학 하나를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아주 냉정하지만 중요한 현실부터 딱 짚고 넘어가 볼게요. 통계적으로 트레이더 10명 중에 무려 9명이 결국엔 돈을 잃는다고 해요. 90%죠. 아니, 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주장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모두가 똑같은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들 뻔히 아는, 근데 사실은 결함투성인 그런 도구를 가지고 말이죠.
그럼 다들 잘못된 게임이라고 하고 있다면 제대로 된 게임은 대체 뭘까요? 그 해답은요, 시장을 보는 관점 자체를 확 비트는 데서 시작됩니다. 시장의 모든 요소를 딱 두 가지로 나눠보는 거예요. 바로 바꿀 수 있는 것과 절대 바꿀 수 없는 것으로요.
네, 바로 가변적 요인과 불변적 요인입니다. 이 투자 철학의 모든 건 사실 아주 간단한 질문에서 출발해요. 시장에서 도대체 뭐가 예측 가능하고 뭐가 예측 불가능한가? 이 둘을 구분하는 게 정말 모든 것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이 표가 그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왼쪽에 있는 게 가변적 요인이에요. 우리가 책에서 배우고 흔히 쓰는 RSI나 이동평균선 같은 기술적 지표들이죠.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걸 쓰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예측력이 오히려 뚝 떨어진다는 거예요. 반면에 오른쪽에는 불변적 요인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90%가 돈을 잃는다고 했잖아요. 만약 그 90%가 전부 똑같은 지표를 보고 똑같이 움직인다면 시장은 당연히 그 반대 방향으로 갈 확률이 훨씬 높지 않겠어요? 그 사람들을 따라하는 건 뭐 실패 예약이나 다름없죠.
반면에 이 불변적 요인은 사람들의 심리 같은 게 아니라요. 경제학의 가장 기본 원칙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회사가 갑자기 주식을 엄청나게 찍어내서 공급량을 확 늘리는 유상증자를 발표했다. 그럼 어떨까요? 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가격이 떨어지는 건 거의 정해진 수순입니다. 바로 이런 게 우리가 찾아야 하는 진짜 확실한 신호인 거죠.
자, 그럼 이런 핵심 아이디어를 가지고 실제 트레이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바로 두 가지 중요한 기둥이 나옵니다. 인내심과 역심리학이죠. 첫 번째는 인내심이에요. 왜냐하면 방금 말한 것처럼 확실한 불변적 요인에 기반한 A+급 기회는요, 사실 그렇게 자주 오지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바로 역심리학입니다. 이건 뭐냐면 결국 시장을 움직이는 건 차트 쪼가리가 아니라 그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라는 걸 꿰뚫어 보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대부분의 공매도 투자자들은 밤새 포지션을 들고 가면 내야 하는 비싼 수수료, 그 오버나이트 비용을 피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보통 장 마감 직전에 가진 물량을 정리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이 심리를 알면 어떨까요? 오후장에 주가가 왜 살짝 오르는지 그 예측 가능한 패턴을 읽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철학이 실제 돈을 버는 전략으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아주 흥미진진한 실전 사례들을 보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 타겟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첫 하락일이에요. FOMO, 그러니까 나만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어 하는 공포 섞인 탐욕으로 미친 듯이 부풀어 오른 투기 거품 있잖아요. 그 거품이 펑 하고 터지는 바로 그 첫날을 공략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표가 그 터지는 순간을 잡아내기 위한 체크리스트라고 할 수 있어요. 세 가지 조건이 딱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첫째, 말도 안 되는 주가 급등. 둘째, 꼭대기에서 터지는 엄청난 거래량. 이건 고점에 물린 사람들, 소위 bagholder들이 잔뜩 생겼다는 신호죠. 마지막으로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옆으로 기는 딱 봐도 힘이 빠진 횡보 구간이 나타나야 합니다. 자, BMR 거래. 이 사례는요, 이 철학이 현실에서 얼마나 강력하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완벽한 예시입니다. 근데 이 케이스가 더 흥미로운 건 뭔지 아세요? 처음엔 이 거래가 완전히 잘못돼서 엄청난 손실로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죠. 처음엔 기술적 분석을 믿고 공매도에 들어갔다가 보기 좋게 실패하고 큰 손실을 봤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게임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불변적 요인이 터집니다. 회사가 S3 공시, 그러니까 20억 달러어치 주식을 시장에 그냥 팔아버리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이건 뭐 시장의 공급 폭탄을 터뜨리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였죠. 바로 이 확실한 정보 덕분에 더 큰 확신을 갖고 다시 들어가서 엄청난 손실을 전설적인 수익으로 바꿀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BMR 사례가 그냥 운 좋게 한 번 터진 게 아니에요. 이런 패턴은 계속 반복됩니다. NVAX 같은 주식은 첫 번째 제대로 된 하락이 오기 전까지 무려 1500%가 넘게 폭등했고요. CRCL이라는 IPO 관련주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죠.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 이 접근법은 단순히 하락에만 베팅하는 걸 넘어서 시장의 극단적인 심리를 역이용하는 아주 고급 기술까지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게 뭐냐면요. 하락장에서 공매도로 시원하게 수익을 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서 막 던지잖아요. 바로 그 패닉을 역이용해서 포지션을 싹 뒤집는 거예요. 공매도에서 매수로. 그래서 과도한 하락 뒤에 오는 기술적 반등까지 먹는, 말 그대로 양쪽에서 다 발라먹는 전략이죠.
DWAAC 거래가 이걸 진짜 기가 막히게 보여줍니다. 타임라인을 보세요. 오전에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할 때 공매도로 들어가서 11시 20분쯤 바닥 근처인 87달러에서 싹 정리하고 엄청난 수익을 챙깁니다. 그리고 바로 1분 뒤 전략을 180도 뒤집어서 이번엔 매수 포지션으로 들어가요. 패닉에 던지는 물량을 다 받아내는 거죠. 그리고 오후 1시쯤 주가가 120달러까지 반등했을 때 팔아서 추가 수익까지 완벽하게 챙기는 겁니다.
정말 엄청나죠? 이건 뭐 시장의 극심한 변동성이랑 군중 심리를 완전히 손바닥 위에서 가지고 노는 거니까 당연히 아주 높은 수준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보고 나니 이런 질문이 생기죠. 대체 진정한 트레이딩 우위라는 게 뭘까요? 이건 그냥 몇 가지 규칙이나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장을 근본적으로 다르게 보는 관점, 바로 그 자체의 답이 있는 거죠.
진짜 우위는 무슨 비밀 지표 같은 게 아니에요. 그건 바로 남들이 다 놓치고 있는 시장의 구조적인 현실을 활용하는 논리적인 생각의 틀입니다. 휙휙 바뀌는 가변적 요인들의 소음은 그냥 무시해버리고 변하지 않는 불변적 요인이 만들어주는 아주 확률 높은 그 순간을 끈질기게 기다리는 것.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 투자 철학은 비단 주식시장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닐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이 계신 분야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가변적인 소음에만 정신이 팔려서 정작 놓치고 있는 근본적이고 변하지 않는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걸 찾아내는 순간 여러분만의 진짜 우위가 생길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